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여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라고 했다. 자, 그냥 대충 좌표평면 필요 없습니다. 삼각형 만들어 주시고 여기를 A, B, C라고 선택하겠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 2,1, 그 다음에 3, 마이너스 1, 1,3이라고 생각해보자. 자, 너희가 결정해 주시면 된다. 뭐 AB 직방 구할지, BC 직방 구할지, CA 직방을 구할지 결정하시면 되는데 쌤은 BC 직방을 구해 보겠습니다. 이걸 왜 구하냐면 BC 직방을 구하고 점 A에서 BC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이 빨강색 선이 높이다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자, 그러면 밑변은 그때 뭐가 되냐면 BC가 밑변이고 높이는 이 빨간색 선이 되니까 넓이를 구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. 자, 그럼 BC 직방 구하기 전에 선분 BC의 길이도 구해 보겠습니다. 루트에 X 차이의 제곱이 4가 되고요. Y 차이의 제곱은 16이 되네요. 루트 20, 2 루트 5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. 자, BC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봅시다. 직방이라고 쓸게요. 기울기를 구하면 보자. X 증가량은 마이너스 2분의 Y 증가량은 4다라고 할 수가 있고 C점을 지나간다라고 합시다. Y는으로 표현할게요. 자, 이러면 이게 직방이 될 거고 전개를 해주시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자, 그럼 이제 거리를 구할 거기 때문에 직선을 일반형으로 표현해 볼게. 2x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0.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2,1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높이가 될 겁니다. 자, 공식 적용 루트 5분의 절대값 씌워주시고 마이너스 4에 플러스 1 마이너스 5가 되니까 높이는 루트 5분의 보자 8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. 유리화하지 않습니다. 서술형이니까 마무리할 때는 유리화한 걸 표현을 해야 되지만, 자, 높이가 되고 여기에 이 친구가 밑변이 되잖아. 두 개 곱하는 과정에서 쌤 이제 이때까지 이제 뭐 강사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동안 웬만하면 다 약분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어떻게 약분이 되냐? 2루트 5 곱하기 루트 5분의 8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까지 요런 식으로 약분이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. 자, 결과는 8이 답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정석적인 방법 말고도 이 문제는 신발끈 공식 따라서 그거는 사선 공식이라고도 합니다. 글씨가 왜 이러노?
사선 공식을 이용해서도 푸는 방법은 반드시 익혀놓기를 객관식 전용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